안녕하세요, 엘기모기입니다.
안녕하세요, ellgimogi입니다.
우리 어디 갔어요?
음, 지금 종로구 쪽으로 갔습니다.
종로주에서? 오늘 약간 좀 많은 일이 있었잖아, 아침에.
맞아요, 망했어.
<laughs> 원래는 저희가 좀 헷갈려가지고 의향 촬영 오늘 간 날인 줄 알았는데 잘못 알았어, 내가.
<laughs> 우리 의향 홍보대사라서.
어, 그래서 오늘은 결국에 이제 서울역에 갑자기 빨리 내려가지고.
깜짝 데이트.
맞아.
<laughs>
그래서 갑자기 엘기가 같이 이렇게 이쁜데 가고 싶다 그래서 왔어.
맞아, 여기 요즘, 요즘 아니고 뭐 한 달 전에 엄청 핫한 카페였어.
근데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익선동에서?
어, 그 새로운 거야.
아, 새로운 카페야.
음,
어, 약간 느낌 신선하다. 근데 이게 조금 있으니까, 그치?
음. 그 여기 맛있는 그 약간 뭐 소- 설탕빵 같은 거? 어, 있어요.
아, 진짜? 근데 오늘 이렇게 귀엽게 하고 왔어?
음, 그거 먹어봐요. 어, 왜 의향 촬영하고 예쁘게 하고 싶었는데.
<laughs> 곰돌이야?
응, 그런데이지. <laughs> 응, <laughs> 가자.
알았어. 그럼 우리 맛있게 빵 먹으러 가자. 음, 가자.
너무 귀여운데?
약간 가위 같다. 가위의 한쪽을 빼가지고 한 것 같다.
응. 신기하지?
어,
처음 봐.
한번 먹어봐. 잘라봐.
오케이. 근데 그냥 난 유러피안 스타일로 먹고 싶은데.
아, 손으로?
응, 응.
너 유럽 사람이라서?
아, 그렇게 막 한 번에 터프하게 먹는 거야?
음, 음, 예? <laughs>
안에 뭐 있어?
아, 이거 그냥 구멍, 구멍 가는 거.
음,
음, 음. 약간 밖에 이렇게 바삭바삭하고 안에 엄청 부드러운 빵이야.
음. 맛있는 크로와상?
음, 음. 소금빵 너무 맛있어.
음,
왜냐면 우리 외국인 친구들도 알다시피 한국에서 빵 다 달아.
음, 음,
짜증나게. 그냥 맛있는데 근데 가끔 그 소금빵 엄청 많이 먹고 싶어. 음.
음. 안에 약간 뭐가 소- 보들보들하다. 소프트한 게 있다.
음.
음. 치즈인가 이게?
어때?
치즈인 것 같아. 아닌가?
진짜? 치즈 맛, 치즈 맛이 안 나는데?
음. 맛있긴 맛있다.
맛있어? 응.
음.
그거 검은색 그거 트러플 그것도 먹어봐야겠다.
음.
제 생각에는. 커피 어때?
커피는 커피 맛있어.
맛있어? 응.
근데 원래 크로와상이랑 커피랑은 맛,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야.
아, 근데 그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엄청 밖에 엄청 추워서 그 따뜻한 커피 원래 먹는 거 더 낫지 않아?
음. 아, 근데 아침에 커피 먹어가지고, 어, 뭐 근데 따뜻한 커피를 두 잔 먹으면은 속 쓰린 것 같아.
아,
약간. 그래가지고, 어.
아 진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음.
오케이, 많이 먹어.
음. 이게 생각보다 잘 안 잘리네.
별로. 어.
보들보들해서.
Uh, I've always loved the way you look at me. Stare at the stars, feel the summer breeze. Taking my time to align all the thoughts in my head. If you need me, I'll be waiting for you. If you want me, nothing I wouldn't do. I hope you're feeling it too. Will you take my hand so we can run away? Uh, save our problems for another day. Yeah.
I know in the end it'll be okay. Uh, it's you and me, girl, there's no other way, yeah. Yeah, I need you to promise that you'll stay.
그래서 어때?
뭐.
여기 우리 어, 아주 이쁜 이런 아트도 보고, 그리고 아트 보니까 몸도 이제 녹아와서 쌈지길도 갔는데 쌈지길 되게 크리스마스 분위기 많이 난다, 그치?
맞아. 맞아요. 여기 많이 가봤는데 한창 올 때마다 기분이 나요.
기분이 다?
응, 응, 응.
artistic한 게 많잖아, 그치? 귀여운 것도 많고 여기 좋아하는 거.
<laughs> 귀여운 고양이 맛있어.
음, 많이 샀어?
음, 조금 샀어.
나도 안 샀는데.
어, 어머니 위해. 잘했어.
응, 엄마가 생각나서 샀어.
진짜 잘했어.
잘했어?
그, 그 고양이 이렇게 키스하는 거. 약간 모기 어머니 심볼리즘.
음, 음, 맞아.
응. <laughs>
그래도 오늘 이렇게 재밌게 데이트 많이 한 것 같아?
응.
음,
그 모기 갑자기 애슐리스 가고 싶어서 너무 기대돼. 나.
음, 너가 가고 싶은 거 아니야? 내가 가고 싶은 게 아니라?
너, 너 가, 가라고 했는데, 가자고 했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냥 recommend 한 건데 너가 가고 싶은 거잖아.
나 항상 가고 싶어.
알았어.
응.
애슐리 먹으러 가자.
응. 나, 나.
Yeah, I need you to promise that you'll stay.
애슐리 언제나 행복?